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칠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칠 절 말씀입니다. 저부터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들이 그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는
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러라. 이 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움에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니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가 명절에 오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음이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린 이후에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몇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첫째로 다수가 정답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다수가 반드시 정답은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사십칠 절, 사십팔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나사로가 살아났습니다. 이것은 매우 놀라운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또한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드러내는 사건입니다. 그렇다면 모두 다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놀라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이 사건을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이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논의합니다. 논의할 이유가 있습니까? 그저 예수님을 믿으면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들은 복잡합니다. 특별히 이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대로 예수님을 두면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믿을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또한 로마인들이 땅을 빼앗아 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이야기들과 걱정은 쓸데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것을 빼앗길까봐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것뿐입니다. 다수가 회의를 하고 있지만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판단하지 못합니다. 다수라고 해서 정답은 아닙니다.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르게 주님을 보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차이입니다. 우리는 다수를 따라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진리를 따라가야 합니다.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바르게 분별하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의 의견은 아무것도 영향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리를 따르고 있는지 다수를 따르고 있는지 잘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진리를 아는 다수가 판단한다면 문제가 없지만 진리를 모르는 다수가 판단한다면 반드시 문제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수가 반드시 정답은 아님을 알고 진리를 따르는 우리가 되도록 하나님 앞에 이 아침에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일 계획을 세웁니다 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일 계획을 세웁니다. 오십삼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대제사장 가야바가 회의의 결론을 내립니다. 그 역시 잘못된 결론을 내리고 있지요. 그의 결론은 예수님을 죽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모셔야 되는 대제사장이 예수님을 죽일 결론을 내립니다. 그의 주장은 그럴듯합니다. 언제나 대의를 내세우는 사람들은 그럴듯한 말을 합니다. 민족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를 죽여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오십삼 절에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 때문에 예수님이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나사로를 살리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죽음의 길로 걸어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아시면서도 나사로를 사랑했기 때문에 살려주십니다. 우리 마음속에도 예수님을 바르게 판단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하려는 일들이 자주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오늘도 우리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편에 서지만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변하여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주님을 죽이려고 모의하는 사람들의 편에 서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주님을 죽이려고 하고 무시하는 마음을 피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마음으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 알 수 있는 내용은 예수님이 에브라임으로 피하십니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에브라임으로 피하십니다. 오십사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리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니라. 어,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피해서 에브라임이라는 동네로 가십니다. 예수님에 대한 수배령이 온 예루살렘에 퍼졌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다닙니다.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는 명령이 사람들에게 퍼져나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디 있는지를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다녔던 것입니다. 이상한 것은 그 많은 사람들이 산헤드린의 결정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대중의 한계입니다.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고 했을 때가 수전절이고 베다니로 가겠다고 하실 때 유대인들의 위협에 대해 제자들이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따라서 그렇게 오랜 시간은 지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므로 유월절이 있는 일월까지 약 삼 개월 정도 피해 계셨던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오 절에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움에 라고 되어 있는데 예수님이 에브라임이라는 곳에 가셔서 삼 개월 동안 머무시고 유월절이 가까이 오는 이 시기가 다가올 때 사람들의 모든 관심이 예수님께 쏠려 있습니다.
이 기간에 많은 사람들이 유월절에 왔고 이 유월절에 예수님이 과연 예루살렘에 올 것인지가 모두의 관심이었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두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십자가를 지시는 것입니다. 그냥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라 나사로 사건부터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까지 주님께서는 십자가 사건을 극대화하기 위하여 모든 시간과 상황을 계획하고 움직이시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에브라임으로 피하셨지만 그것은 죽을 것을 두려워하여 피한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을 가장 극대화하고 사람들에게 그 십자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계획하신 피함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때때로 침묵하고 계시고 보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주님의 계획하심과 주님의 때 가운데 이루어지는 일들임을 우리는 고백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계획과 모든 것이 주님의 시간으로 진행되고 있음을 믿으며 하나님 앞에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계획과 주님의 시간에 우리의 것들을 내려놓고 따라갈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사로를 살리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죽음을 맞이하시게 됩니다. 주여, 주님을 죽이라고 소리치는 사람들 편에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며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피하셨지만 그것은 십자가를 위한 것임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모든 것이 주님의 시간과 계획 가운데 움직이는 것임을 믿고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